안녕하세요. 헤이애들입니다. 오늘은 러브에브리 5, 6개월 키트를 구매하고 아기가 정말 잘 가지고 놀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우선은 책 같은 경우는 아이가 실물 사진이어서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거의 아침마다 읽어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딸랑이 소리가 나는 양말이에요. 그래서 아기한테 딸랑딸랑 소리를 들려주고서는 잡게도 하고, 그리고 직접 손에도 끼어서 자, 딸랑딸랑 소리를 들려주면서 같이 춤도 추고 그러고 놀았습니다. 딸랑딸랑 소리가 나서 그런지 아이가 비교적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제 양말에 껴가지고서는 또 소리를 들려주는 놀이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아이가 잘 가지고 논 거는 오뚜기였어요. 오뚜기가 넘어지지 않고 이렇게 돌고 하니까 아이가 이 오뚜기를 잡으면서 균형을 터미타임 할 때 갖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책자에 써있는 듯이 이렇게 물을 트레이에 넣고 오뚜기를 넣으면은 물놀이를 한다고 했는데 저희 아가는 그렇게 관심을 보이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해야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뚜기 위에다가 딸랑이 소리 나는 양말을 넣고 이제 벗겨보는 그런 놀이를 하는 놀이입니다. 아이의 소근육 발달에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 티슈인데 여기 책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붙인 다음에 까꿍 놀이를 해줬어요.
이거는 에이미 까꿍. 여기 에이미 있는데? 에이미가 반가워. 잘 잤니? 인사해준다. 안녕. 다시.
에는 안 보이지만 아기가 아주 좋아했던 까꿍 놀이예요. 한번 꼭 해보세요. 재밌답니다. 다음 놀이는 매직 티슈에서 티슈를 한 장씩 뽑아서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놀이예요. 처음에 5개월 때 이 놀이를 아기에게 접해줬을 때는 아기가 별로 흥미도 없고 놀지 않더라고요. 근데 한 6개월 반 정도 되니까 아이가 이렇게 뽑으면서 놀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응? 주세요. 주세요. 이거 뽑아보세요. 우와, 잘했어요.
이건 알록달록한 공인데 아이가 처음에는 입으로만 가져가서 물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손으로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기대가 컸던 스피닝 레인보우입니다. 아이가 잘 가지고 놀지는 솔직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돌리는 거를 시범을 보여주고 하니까 6개월 반 정도 되니까 돌릴 줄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5, 6개월 러브에브리 같이 아이와 함께 어떻게 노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아무래도 저는 첫 아이기 때문에 어떻게 아이와 놀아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고민하면서 계속 검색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 과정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연령별로, 개월수별로 어떻게 놀아주는지 키트가 나오고 설명서가 나오고 그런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저는 앞으로도 당분간은 구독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래 구독을 만약에 저와 같이 하시면 Refer a Friend라고 해서 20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나중에 관심이 있거나 이러신 분은 저의 링크 코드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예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